네, 예고해 드린 대로 전축 LP판 열변형된 거를 갖다가 복원하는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낮에 한참 햇빛 강할 때 요렇게 이제 LP판을 가운데 놓고 강화유리 두 개를 놓고 고정구를 사용해서 바깥의 온도가 한 직사광 받아가지고 한 70도, 80도까지 올라가게끔, 그래서 플라스틱이 열변형이 다시 일어나게끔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2시간 정도 놔두니까 엄청 뜨겁더라고. 제가 보기에는 안에는 한 80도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면 플라스틱이 좀 변형이 오죠. 하긴 100도부터 올라가는데 100도는 뭉그러지는 거고, 80도, 90도 정도 되면은 이제 원위치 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요거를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잘 나왔는지. 이런 고정구도 차이나 중국제예요. 솔직히 요즘에 우리가 중국제 없으면은 문화생활 못하죠, 사실. 맞는 말입니다. 중국 애들이 고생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문화생활을 갖고 있는 거죠. 그건 사실입니다. 네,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브라켓이. 이제 <clears throat> 힘이 좋아요. 이거 고정구 사가지고 일 많이 했어요. 지금 빈티지 라디오 수리하는 데도 많이 썼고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항상 이런 취미 갖지 않은 사람들은 필요가 없겠지만 수리하는 이런 사람들은 필요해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나? 간지를 넣었어요. 두 장. 이게 뭐예요, 이게? 간지 넣고 또 자, 이제 나오면서, 그런데 <laughs> 눌러붙는 줄 알았어. 눌러붙을 정도는 아니겠죠? 아직 덜 잡았네. 이미자판입니다. 아, 여기가 덜 잡혔네. 여기가 울었는데 덜 잡혔네요. 보이시나요? 육안으로 봐서는 내 육안으로 봐서도 이게 아직도 덜 잡혔어요. 이쪽이 그냥 볼록 나왔네요. 이 부분인데 더 해야 되나? 내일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가 이쪽이 라운드가 안 잡혀졌어요. 완전히 올리분리야. 이렇게 보면 여기, 예. 여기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왜곡됐죠, 여기가? 예, 이 부분 <clears throat> 한번 틀어보고 괜찮으면 그냥 가는데 안 됐을 것 같아요. 예. 유튜브에서 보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러는데 <laughs> 된다는데 많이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따가 한번 체크해보고 괜찮으면 가는데 그 라운드 진 데가 약간 계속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예, 잘 되면은 이미자 노래 녹음해서 올리고요. 안 되면 내일 또 다시 한번 해야죠. 날씨도 좋은데. 예, 감사합니다.